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PNU SW+X 문제해결 경진대회에 참여하게 된 정보컴퓨터공학부 인공지능 전공 이삼 학번 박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초컴퓨터 프로그래밍 일일일 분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들어 본 것은 자동 쇼핑 예산 안내기입니다. 자동 쇼핑 예산 안내기는 말 그대로 자동으로 쇼핑 예산을 짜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마트나 시장에 갈 때 어, 이번에 쇼핑을 할 때 이 정도 필요하겠는데? 이 정도 돈이 필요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하나 가격을 검색해 가면서 아, 이 정도 필요하겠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컴퓨터 프로그램이 대신해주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네, 문제 정의는 제가 쇼핑 리스트를 작성하게 되면 그 쇼핑 리스트에 해당하는 각 항목별 가격과 그 항목이 새로운 파일에 저장되게 되고, 그 항목별 가격의 총합이 얼만지까지 저장되는 그런 파일을 만드는 것이 저의 문제였습니다. 네, 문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쇼핑 리스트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쇼핑 리스트 파일 안에는 내가 이번 쇼핑에 뭐가 필요한지 그런 목록들이 적혀 있을 겁니다. 그 파일을 아, 파일 자체로 입력을 받고 어, 크롤링을 통해서 쇼핑 사이트에서 아, 이 항목은 얼마다, 이 항목은 얼마다, 그 가격을 네, 반환하는 처리를 거친 후 네, 새로운 파일에 어, 각 이 쇼핑 리스트에 있는 각 항목과 거기에 맞는 가격이 출력되고 마지막에는 그 가격의 총합까지 네, 출력되도록 한번 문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네, 결과 화면입니다. 자, what shop 점 티엑스티 파일에 저렇게 여러 가지 물건들이 저렇게 입력이 되게 되고, 저 그 what shop 점 티엑스티 파일을 저 상태로 저장하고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how much you should bring 이라는 txt, txt 파일에 각 항목별로 가격이 저렇게 사만 팔천팔백 원, 오만 구천 원 등등으로 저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네, 이번 쇼핑에 들어가는 총액이 저렇게 출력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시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드를 한번 살펴보면 먼저 what shop 점 티엑스티 파일을 읽기 모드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 what shop 점 티엑스티 파일 안에는 어, 우리가 쇼핑할 쇼핑 목록이 저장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how much you should bring 점 티엑스티 파일을 쓰기 파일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 how much you should bring 점 티엑스티 파일 안에는 우리가 돈을 얼마나 가져가야 하는지 그 예산, 총 예산이 저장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가장 먼저 쇼핑 목록을 어, readlines로 리스트로 받아오게 됩니다. 어, 하지만 이 readlines로 가져오게 되면 끝에 개행 문자도 같이 저장되기 때문에 어, strip 함수를 이용해서 개행 문자를 없애줍니다. 어, 그 다음에 유알엘에 네이버 쇼핑 주소를 저장하게 되는데 네이버 쇼핑 사이트에서 검색어에 해당하는 부분을 우리가 아까 저장했던 쇼핑 목록의 각 항목으로 바꿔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유알엘은 그 네이버 쇼핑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항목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그 사이트의 유알엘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받아온 유알엘을 HTML 어, 그렇게 받아온 유알엘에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와서 그 에이치티엠엘에서 가격이 저장된 부분의 클래스가 price num 에스투피브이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그 클래스를 가져오고 그 클래스 안에 가격이 적힌 부분의 태그가 em 태그라서 어, 그 em 태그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이엠에 적힌 텍스트, 즉 그 물품의 가격을 쇼핑 리스트라는 리스트 안에 하나씩 추가해서 네, 저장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장된 쇼핑 리스트는 어, string, 즉 문자열로 저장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열로 저장된 쇼핑 리스트에 어, 콤마를 없애주고 그걸 다시 정수형, int형으로 바꿔줘서 다시 num 쇼핑 리스트 안에 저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저장해서 아까 만들어둔 how much you should bring 닷 txt txt 파일 안에 각 항목별로 가격이 뭔지 이렇게 저장하게 하고 마지막에 그 쇼핑에 들어간 총액, 우리 아까 저장해놓던 num 쇼핑 리스트의 총 그 sum 함수를 이용해서 num 쇼핑 리스트의 총액을 네, 다시 저장하게 됩니다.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whattoshop 닷 txt txt 파일이 필요합니다. what whattoshop 닷 txt 파일 안에 원하는 품목들을 저장하게 됩니다. 저는 고구마, 감자, 김치, 라면 정도로 하겠습니다. 어, 개수는 상관없이 원하는 항목들 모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코드를 실행시켜 놓으면 이렇게 how much you should bring 점 txt 파일이 새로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을 열어보면 고구마의 가격, 감자의 가격, 김치의 가격, 라면의 가격이 각각 적혀있고 마지막에 이 가격을 모두 합친 총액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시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 경진대회 참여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아, 이러한 파이썬의 여러 기능들이나 아니면 이런 여러 모듈들을 사용하면 아, 생각보다 진짜 많은 부분에서 사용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단순 반복하는 일들을 코드로 짜서 이렇게 간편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 진짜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어떤 정보를 빠르게 정리해야 될 때 어, 이런 복잡한 여러 일들도 코딩을 활용해서 하면 아, 진짜 쉽고 빠르게 여러 작업들을 해낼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저, 저의 전공이라든지 저의 일상 속에서 어, 이런 코딩들을 많이 활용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